박정수의 사진이 후폭풍을 몰고 옵니다. 역대급 충격입니다. 정말 말도 안 됩니다. 마광숙의 친모가 바로 안재욱의 장모인 박정수라면 믿으시겠습니까? 이게 말이 되나요? 어떻게 된 일인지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한동석과 마광숙은 서로 말없이 고개를 숙이고 있습니다. 그때 마광숙이 조심히 입을 엽니다. 저 그만두어야 할 것 같아요. 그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. 그게 무슨 말이에요? 이제 다 아시잖아요. 어르신이 제 친어머니일 수도 있다는 것. 저와 회장님이 결혼하면 사람들이 어떤 말을 할지 뻔히 보여요. 마광숙의 목소리는 더 이상 버티기 힘든 듯 부서졌습니다. 저 혼자 좋자고 회장님까지 죄인처럼 만들 순 없어요. 그 순간 한동석은 고개를 들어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. 그 눈빛엔 무엇보다 단단한 결의가 서려 있었습니다. 사실 처음 이 사실을 들었을 때 솔직히 혼란스러웠습니다. 그 순간 한 발짝 물러서야 하나 잠시 생각도 했습니다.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건 우리 잘못이 아닙니다. 마광숙은 놀란 듯 고개를 들었습니다. 우리의 선택이 아닌 일을, 그 죄를 왜 우리가 책임져야 되나요? 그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그녀 앞으로 걸어왔습니다. 법적으로 광숙 씨는 내 장모님의 딸이 아닙니다. 호적에도 서류에도 그 관계는 존재하지 않아요. 하지만 사람들은 그렇게 말하겠죠. 세상은 남의 사정을 모른 채 손가락질을 하니까. 마광숙의 눈가에 눈물이 고였습니다. 그런 말들을 어떻게 견디시려고 그러세요? 그는 부드럽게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. 그런 비난이 쏟아진다면 그냥 내가 다 받겠습니다. 회장님. 아니, 이제부터 나를 회장님이라 부르지 마세요. 나는 당신과 함께 살고 싶은 그냥 한 남자입니다. 마광숙의 어깨가 떨렸습니다. 왜 이렇게까지 하시는 거예요? 그러나 그 안에는 단 한치의 흔들림도 없었습니다. 당신은 내가 처음으로 이 사람과 함께라면 모든 걸 잃어도 괜찮다고 생각하게 만든 사람이에요. 그녀는 입술을 꼭 깨물었습니다. 저는 항상 회장님께 큰 짐만 드리는 여자예요. 짐이 아니라 선물입니다. 내 남은 생에 누군가를 끝까지 지키겠다는 이유를 줬으니까. 그 순간 마광숙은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. 눈물이 줄줄 흐르고 몸이 떨렸습니다. 한동석은 그녀를 조용히 안았습니다. 모든 게 다 괜찮아요. 이제 어디도 가지 마요. 네. 그녀의 대답은 낮았지만 그 안에는 오랜 외로움이 녹아내린 따뜻함이 스며 있었습니다. 한동석은 오래도록 그녀를 품에 안고 있었습니다.